센서 무드등을 찾고 계신가요? 어리롭다 댕댕이 센서 무드등은 강아지와 함께하는 야간 시간에 완벽한 조명 솔루션입니다. 이 제품은 LED 전구를 사용하여 은은하고 따뜻한 주백색 빛을 발산하며 센서 감지 기능으로 자동으로 켜지고 꺼져 편리함을 더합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내구성과 견고한 마감으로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물걸레 청소도 쉽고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마감이 좋아서 오래 쓸 수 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바닥이 잘 닦여서 관리가 편하다. 세탁이 잘 되고 내구성이 뛰어나다. 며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복도, 코너, 계단 등 다양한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힘이 덜 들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집안 곳곳을 밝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